<clears throat> 자, 발전예제 구 번 별표 쳐라. 핵심 유형이다. 삼 차 다항식인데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 차 다항식이래. 피엑스가. 자, 근데 p의 이분의 일은 p의 삼분의 일은 p의 사분의 일은 영이래. 문제에서 p를 얼마냐고 물어봤다. 익숙하지? 얘들아, 늦는 꼴이면 는 k 둬야 된다 했다. 늦는 꼴이면 는 k 둬야 된다 했다. 근데 는 값이 주어져 있다. 영이래 그냥. 됐지? 자, p 이분의 일은 영이고 p 삼분의 일은 영이고 p 사분의 일도 영이래. 삼 차식이래. 자, 피엑스식 세우는 방법 인수정리로 세울 줄 알아야 된다 했지 내가. x 빼기 이분의 일, x 빼기 삼분의 일, x 빼기 사분의 일 이렇게. 이 부분 까먹은 사람 다시 이론 봐라. 다시 공부해야 된다. 무조건 해야 됩니다. 이거는. 이거는 정복 못하면 안 된다. 무조건 계속 나온디. 수능 끝날 때까지 계속 나온다. 이 식 세우는 테크닉은. 자, 최고차항 계수 일 곱했고. 자, 이런 식으로. 됐지? 어, 요렇게 식을 세워야 된다는 거. 자, 문제에서 피 일 구하란다. 일 빼기 이분의 일 곱하기 일 빼기 삼분의 일 곱하기 일 빼기 사분의 일 계산해달래. 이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이 곱하기 사분의 삼 계산해달래. 약분되고 약분되지? 답은 사분의 일입니다. 됐지? 이렇게. 자, 이런 식으로 세워주면 됩니다. 됐나, 여기까지? 자, 이해 안 되는 거 없지?